나같이 여린 사람들은 힘 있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요, 연극성 성격 특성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요, 비비안리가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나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에서의 그녀의 리얼한 연기가 연극성 성격 특성과 오버랩이 되기 때문이었을 것 같아요. 이 두 영화의 주인공들은요, 연극성 성격 특성을 다분히 지니고 있어요. 특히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스칼렛 오하라보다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의 블랑쉬가 이 성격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우리 주변에서 연극성 성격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백 명 중에 두세 명가량이고요. 남자보다는 여성에게 좀 더 흔하죠. 연극성 성격 특성은요, 여덟 가지고요. 그 중에 다섯 가지 이상에 해당되는 사람들에게 연극성 성격 장애 진단을 내리게 되죠. 특성 첫 번째는 주목받지 못하는 상황을 불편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들은 나는 괜찮은 사람이란 자기 존중감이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랑받고 싶다는 애정 욕구가 아주 남달라요. 그래서 나는 괜찮은 사람이란 느낌을요, 타인으로부터 얻기 위해서 아주 필사적이에요. 그러니 주목받지 못하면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들은요, 부적절할 정도로요, 성적으로 유혹적이거나 자극적이에요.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의 여주인공인 블랑시는요, 처음 만나는 남자들에게도요, 애교를 부리고요, 귀여운 표정을 짓고 눈웃음을 치면서 유혹적이고 도발적인 모습을 보여요. 심지어는 여동생의 남편과의 첫 만남에서도요, 그를 유혹하는 듯한 몸짓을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그들은 자신의 행동이 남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자신의 내면에 어떤 의도가 있는지 잘 인식을 못해요. 지속적으로 외모를 이용해서요, 관심을 끌려는 특성도 갖고 있어요. 블랑시는요, 다른 여자들과 다르게 화려하고 섹시한 옷차림을 하고요, 현란하게 치장을 해요. 또 조명이 아주 어두운 곳이나 밤에만 남자를 만나려고 애를 써요. 왜 그런 걸까요? 타인의 관심을 끌고요, 나이 든 자기 얼굴을 감추고 예쁘게 보이고 싶고 튀고 싶어서 그런 거죠. 그들은요, 또 극적인 자기 표현을 하고 연극적인 태도를 보이고요, 과장되게 감정을 표현하기도 해요.
블랑시는 말을 할 때 연극 대사를 읊거나 시를 낭송하는 것처럼 해요. 시선은 종종 허공을 향하는데요. 마치 꿈을 꾸거나 공상 속을 헤매는 듯 해요. 포옹을 할 때도 아주 격렬하게 하고요. 별거 아닌 일에도 눈물을 막 흘리면서 과장되게 감정 표현을 하곤 하죠. 이 성격의 사람들은요, 그 사람 너무하네 라고 하면 될 것을요, 세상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라거나 잘된 일이네 라면 충분한 표현을요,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다 라고 과하게 표현을 해요. 감정이 빨리 변하고요. 감정 표현이 피상적인 것도 특성 중 하나예요. 블랑시는 여동생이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요, 당황하면서 낙심하게 돼요. 그런데요, 여동생이 나타나자 갑자기 표정이 변하면서 아주 기뻐하면서요, 호들갑을 떨어요. 이렇게 감정이 아주 쉽게 변하다 보니까요, 이들의 감정은요, 강렬하지만 깊이가 없고 피상적이에요. 지나치게 인상적으로 말하지만 대화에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소개팅 어땠어? 굉장했어. 뭐가? 어떤 게? 모든 게 다. 이런 식이에요. 피암시성이 높은 것도 그들의 특성이에요. 피암시성은요, 환경이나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쉽게 받는 걸 말해요. 그들은 나는 못났다, 사랑받을 만하지 못하다라는 부정적인 자기 개념을 갖고 있다 보니까요, 남의 말에 쉽게 휩쓸리고 휘둘려요. 또 그들은요, 대인관계를 실제보다 더 친밀한 것으로 생각해요. 연극성 사람들은요, 사람들과의 관계가 대체로 피상적이에요. 그런데 어떤 때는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으면서 아주 친밀한 것처럼 과도하게 자기 개방을 하기도 해요. 친해져야 한다는 절박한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연극성 성격 특성 여덟 가지를 살펴봤는데, 혹시 여러분이나 여러분 주변인들이 이 특성 중에 어떤 것에 해당되는 것이 있나요? 이 성격이요, 여성에게 좀 더 흔하다고 했으니까 간단하게 여성의 경우를 좀 살펴볼게요. 어린아이가 엄마의 사랑을 듬뿍 받지 못하면요, 자연스럽게 아빠를 주목하게 돼요. 아빠에게 관심을 끌려고요, 아주 애교스럽고 유혹적이고 과장된 감정 표현을 스스로 익혀요. 이런 행동 양식이 어린 시절부터 강화되면서 대인관계 속에 딱 자리를 잡게 돼요. 그런데 궁극적으로 그들이 원하는 건요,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이죠. 그들은 나는 부적절한 존재야, 그래서 혼자 살기는 너무 힘들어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아야 해 라는 신념을 갖게 되죠. 그 신념 때문에요, 상대의 관심과 애정을 추구하면서 타인 중심의 삶을 살아요.
연극성 성격 장애도요, 심리 상담이 도움이 되지만 사실 치료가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연극성 성격 사람들의 특성으로 인해서요, 상담사와 바람직한 치료적 관계를 맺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성격 장애까지는 아니더라도요, 연극성 성격 특성의 일부분을 지닌 분들을 위해서 제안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 연극성 사람들은요, 자기가 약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자기를 찾아야 해요. 그럼 자기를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신의 마음에 주목해야 돼요. 마음은요, 생각과 감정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먼저요, 자기가 뭘 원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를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연극성 사람들은요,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신념 속에서 살다 보니까요, 만남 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돌봐주는 어머니 같은 존재를 원해요. 그래서 타인에게 의존하면서 생각을 깊이 있게 안 하다 보니까 사고가 자꾸 두루뭉술해져요. 그러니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훈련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고요. 그 질문의 답을 찾아보는 연습을 반복해 보는 거예요. 연극성 사람들은요, 자신의 감정이 드러나고요, 확연해지는 것을 회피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얼굴이 안 좋은 것 같은데 하면 좀 우울한 것 같아. 이유가 뭔데? 그냥 모든 게 다 이렇게 하다가요, 갑자기 저녁은 뭘 해 먹을까? 이런 식으로요, 감정을 회피해버리죠. 이제 감정을 회피하지 말고 진정한 자기를 느껴보세요. 자신이 뭘 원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자신의 욕구에 집중해 보자고요. 실제로 상담을 하면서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잘 인식하지 못하는 분들에게요, 어떤 생각이 드는지, 기분이 어떤지라고 질문을 계속 하다 보면요, 처음에는 제 질문에 대해서 답을 잘 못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다 보면 자신의 생각과 욕구를 선명하게 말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요, 다른 사람에게 의지해야만 한다는 신념이요, 점진적으로 흔들리더라고요. 연극성 분들은요, 더 이상 은근히 타인을 조종하려고 하지 말고요, 이제는 말로 내 마음을 표현해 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아무 연락 없이 남편이 열두 시 넘어서 들어오게 되면요, 신경질을 부리기보다는요, 나는 당신이 늦은 것에 대해서 사과를 해주면 좋겠어 라거나 당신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좋아해 라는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면서요. 근데요, 상대가 때로는 내 제안을 거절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모두 다 때때로 거절을 당하곤 해요. 근데 내 의견에 대한 거절이요, 내 존재 자체에 대한 거부가 아님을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요, 여러분 가운데 연극성 성격 특성의 어떤 일부분이 있다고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는요, 여러 가지 좋은 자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 타인에게 의지하는 마음을 내려놓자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감정과 욕구에 한번 집중하면서 그것을 말로 표현해 보자고요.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의 풍부한 감정과 사교성이 더욱 빛을 발할 거예요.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니까요. 좀 더 여러분답게 사시면서 행복해지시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시 만나요.